여러분, 우리 또 열심히 배웠던 단어 잘 따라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당연히 잘 따라했겠지, 그치 여러분들? 자, 이번에는 우리 또 다음 단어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와, 그림을 보니까 완전 이쁜 교회가 있어. 선생님도 교회, 이쁜 교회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이 교회가 지금 어디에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막 찾고 있는 것 같은데 바로 이 교회는 지금 어디에 있다고? 오, 나무? 어디? 사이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이에라는 단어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선생님 질문 있어요? 라고 분명히 물어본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저번에 우리가 또 사이에라는 단어를 한번 배웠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다들 우리 똑똑한 친구들은 기억을 하고 있을 건데요. 그때는 뭐뭐 사이란 단어가 몇 개? 3개 이상일 때 사이에 라고 얘기했었다면은 이번에 배울 단어는 2개, 딱 2개여야 돼만. 그래서 이 두 개 사이에 있다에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Alright. 자, 그럼 이 친구는 과연 무엇일까? 그렇습니다. Between이라는 단어입니다. Between. 뭔가 사이에 있는 것 같아 벌써. 그치? 자, 그러면은 한번 같이 얘기해보자. Alright. Betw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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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자, 그러면은 나의 교회가 어디에 있다? 두 나무 사이에 있다. 한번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읽는다? 리듬 있게 또 누구처럼 엄마의 크긴처럼 읽는다는 거 기억하면서 같이 한번 얘기해 볼게요. My church is between two trees. My church is between two trees. 다시 한 번 더. My church is between two trees. My church is between two trees. Good. 아주 잘했습니다. 짜잔! 여러분들 그림에 바로 무엇이 나왔습니까? 그래요. 자전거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그쵸? 여러분 자전거 타는 거 좋아해요? 이 자전거를 탈 때 그 느껴지는 바람과 그리고 그 스피드와 좋잖아, 그치? 그래서 선생님도 자전거 완전 좋아하는데 또 여러분들 선생님 약속 하나 할까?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선생님이랑 꼭 자전거 한번 같이 타러 가자는 거 약속하면서 alright. 그럼 자전거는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어떻게 얘기한다고? 조금 들렸어. 바로 bicycle이라고 얘기하죠. 너무 잘한다. 자, 그러면 한번 같이 얘기해보자. Bicyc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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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cycle.
Bicycle. Good. 너는 자전거를 탄다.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Alright? I ride a bicycle. I ride a bicycle. 한 번 더. I ride a bicycle. I ride a bicycle. Good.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무엇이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아주 아주 큰 코끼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코끼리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선생님 강조한 거 뭐였어? 아주 아주 큰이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아홉 번째로 만나볼 단어 바로 큰이라는 단어입니다. 선생님 동물원에 갔었을 때 코끼리를 보고 완전 경악했었어. 너무 커서. 그리고 특히 이런 얘기는 하면 될지 모르겠는데 선생님 너무 놀랬던 게 바로 코끼리의 응가가 너무 커서 우리 영어로 뿌뿌라고 하잖아, 그치? 뿌뿌가 너무 커서 <gasps> 놀랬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코끼리는 모든 게 다 큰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코끼리 얘기할 때 이 큰이란 단어를 모르면 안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큰 한번 얘기해보자. Alright? 아주 간단해요. 쌤 따라하는 거 알고 있지? Big! 큰 소리로 다시 한 번 더. Big! 한 번 더. Big! Good! 완전 잘했어요. 자, 그러면은 코끼리는 크다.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자. An elephant is big. An elephant is big. 한 번 더. An elephant is big. Elephant is big. Alright, 여러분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자, 마지막 그림 한번 살펴볼게요. 와우! 여러분들 이거 다들 알고 있는 거야, 그치? 이거 뭐야, 여러분들? 바로 새예요, 그쵸? 그럼 우리가 이번에는 새를 영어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 건데 이 새라는 단어는 우리가 영어 공부하면서 참 많이 배웠던 단어인 것 같아. 여러분들 한번 무엇인지 먼저 한번 얘기해 볼래요? 바로 새는 영어로 bird 라고 얘기합니다. 완전 잘했어. 완전 똑똑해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새라는 단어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Bird, bird, bird. 마지막으로 bird, bird. Good. 자, 우리 새를 얘기할 때는 가장 얘기를 많이 하는 게 일단 먼저 난다라는 거, 그치? 그리고 또 얘기하는 게 바로 짹짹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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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부르는 걸 참 많이 얘기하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문장으로 새가 노래를 한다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A bird sings. A bird sings. Good.
A bird sings. Bird sings. Alright. 아주 잘했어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가 10단어를 벌써 다 공부했어요, 여러분들. 와, 완전 열심히 공부했는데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다는 거 알고 있죠, 여러분들? 자, 그럼 우리 살짝 나머지 단어 리뷰해 보고요. 그리고 신나는 chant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 또 다들 준비됐죠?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Between 사이에, between 사이에. Bicycle 자전거, bicycle 자전거. Big 큰, big 큰. Bird 새, bird 새.